I mean to get them on my own ground if they can be found. 그것들이 발견되면 내 자신의 거처에 둘 작정입니다. On my own ground니까 자기 자신의 장소나 집안, 땅, 거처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 말이 뭔 말인가 하고 이제 물어봅니다. 틸리 여사가. 그러니까 do you cage them up? 새장 안에 넣어둔다는 말입니까? 미시스 틸리 doubtfully, 의심스럽게 물어봅니다. In response to this enthusiastic announcement. 앞에 젊은이가 아주 열광적으로 공표하듯 이야기를 했죠. 아, 네, 소년이었을 때 이래로 쭉 너무 좋아가지고요. 계속 모아왔거든요. 내가 지금 쫓고 있거든요. 이러니까. 그리고 내 거처에다가 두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에 반응하여, in response to, 반응하여, 아, 그러니까 케이지에 넣어둔단 말이에요. 물어보니까, oh no, 그게 아니고요. They are stuffed and preserved. 어유, 좀 약간 끔찍합니다. 박제를 해가지고 보관해 놓지요. Dozens and dozens of them. 엄청 많아요. Dozens 하면은 수십입니다. 수십 마리. 이 dozens and dozens는 그냥 겹쳐가지고 많다는 의미로 수십 마리의 새들을 박제해서 보관해 놓고 있지요. Said the ornithologist. 조류학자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And I have shot and snared every one myself. 그리고 그것들을 내 자신이 하나하나 다, everyone, 모든 것을 다 쏘아가지고 아니면은 덫을 놔가지고 잡았지요. 이게 앞부분을 처음을 들으면은 마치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온전하고 총체적인 관심인 것처럼 들려서 이 틸리 여사가 설마 죽여가지고 이렇게 놓는다는 생각은 못하고, 그러니까 케이지에 둔다고 물어보니까 그게 아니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대목인 거죠. I caught a glimpse of a white heron. 백로, 백로를 얼핏 보았는데요. A few miles from here on Saturday. 토요일에 여기에서 몇 마일 떨어진 곳에서 I have followed it in this direction. 이쪽 방향으로 그거를 따라왔지요. They have never been found in this district at all. 그것들은 이 지역에서는 전혀 발견된 적이 없었던 거거든요. The little white heron, 그 작은 백로, 정말이지요. And he turned again to look at Sylvia. 다시 실비아를 바라보기 위해서 몸을 돌립니다. With the hope of discovering, 발견하게 될 희망을 품고서 that the rare bird was one of her acquaintances. 희귀한 새가 그녀 실비가 알고 있는 존재들 중에 하나임을 발견하려는 희망을 품고서, 그러니까 혹시 얘가 아나? 이런 거죠. 보면은 근데 acquaintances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보통 아는 사람, 지인, 친분이 있을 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젊은이는 정말 소녀에게 친분이 있어서 알고 있는 존재. 지금 그리고 이 할머니가 계속 그런 거거든요. 동물들이 얘하고 친하게 느껴가지고 와서 받아먹을 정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그걸 이용해서 죽인다는 얘기를 지금 그런 의도를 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성격이 어떻겠습니까? 이런 맥락을 이제 기억하고 또 계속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ut Sylvia was watching a hop toad in a narrow footpath. Footpath는 오솔길이죠. 그렇지만 실비아는 두꺼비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좁은 오솔길에 있는. You'd know the heron if you saw it. 백로를 보면 알아보겠지? The stranger continued eagerly. 이방인은 열심히 이야기를 계속하였습니다. A queer, tall white bird with soft feathers and long thin legs. 특이한, queer는 특이하다는 말이죠. 기묘한, 색다른, 키가 큰, 길주름한 이런 말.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작을지는 모르겠는데 좀 길주름합니다. 그 뒤에 보면 부드러운 털이 있고요. 긴 가는 다리를 지니고 있는 길주름한 그런 백로입니다. 기묘하게 생긴. And it would have a nest perhaps in the top of a high tree, made of sticks, something like a hawk's nest. 그리고 아마도 그것은, 그 백로는 둥지를 가지고 있을 터인데 어쩌면 큰 나무 꼭대기, 나뭇가지로 만들어진 둥지, 그리고 어쩌면 매의 둥지와 같이 생긴 그런 둥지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